안녕하세요. 호호걸 민지숙입니다. 오늘은 기존에 가지고 있는 패턴을 이용해서 블라우스를 만들 거예요. 원본은 놔두고 복사해서 사용하고요. 재단했고요. 시접은 일 센티미터로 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하고 손목하고 밑단 어떻게 하는지 바느질하고 디자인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재단 후에 세 군데를 분리했습니다. 이번 블라우스는 목선의 안단을 겉에서 박음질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동영상은 월요일날 올려드린 거 참고하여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단을 안쪽에 박지 않고 겉으로 박으면 안단이 훌러덩 뒤집어져서 위로 나오는 걸 방지할 수 있고요. 첫째로는 디자인적인 면에서 훨씬 안단보다 조금 더 이쁘게 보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안단을 겉으로 박는 거에 바느질의 특징은 심지를 보통 심지 작업을 한 후에 그 위에 패턴을 그리는데, 심지 위에다 그림은 그리지만 심지가 붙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려서 뒤집은 다음에 심지 작업하는 게 이 안단을 겉으로 박는 거의 특징입니다. 블라우스 나머지 부분 박음질 하겠습니다. 어깨선 박음질 했고 오버록했고 시접은 뒤로 넘겼습니다. 상침 해주겠습니다. 쪽 선을 연결할 건데요. 안쪽에 겉감을 대고 목선 겉을 대고 목선에 따라서 박음질 할 건데, 너츠 표시된 부분 어깨선, 가운데 중심선, 뒷중심선 네 군데를 먼저 맞춘 다음에 핀을 좀 여러 번 꽂으신 다음에 박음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음질 하시면 뒤집어서 박음질 할 거예요. 침핀 모두 꽂았고요. 목 안쪽 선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포함해서 세 겹을 속 상침을 할 거예요. 속 상침이 밖으로 보이지 않게 다림질 해왔고요. 안쪽 모습은 이렇습니다. 가위밥을 주지 않고 잘라냈습니다.
먼저 붙일 거예요. 소매단을 붙인 다음에 한 장으로 만들고 나서 심지 작업하겠습니다. 지금 테이프 붙였고요. 소매 끝은 이쪽 방향이에요. 두 개는 허리단인데요. 뒤, 그리고 앞이에요. 얘는 이렇게 붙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붙을 건데 얘는 각자 두 장으로 앞뒤 따로따로 만들어서 할 거고요. 곡선인 부분이 이 부분이거든요. 곡선으로 놓고 그리셔도 되고 이걸 온전하게 만들어서 심지 작업하셔도 됩니다. 저는 골선으로 해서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끝선이 여기고요. 얘는 끝선이 여기에요. 이렇게 붙는 거니까 끝선, 끝선 그리실 때 조금 주의해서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소매단하고 블라우스 밑단을 그려줄 건데요. 소매단은 두 장씩, 두 장씩 한 번은 뒤집어서 그리셔야 되는 거고요. 시접은 모두 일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 소매단 두 장씩 그렸고요. 뒤집어서 그렸고요. 겉하고 속하고 겉하고 속하고 해서 오른쪽 왼쪽 그렸습니다. 부분 모두 재단되어 있고요. 소매 부분 있고 블라우스 밑단이에요. 지금 보면 끝선 표시해 놓은 데 박음질해서 어떻게 하냐면요. 끝선 박음질 한 다음에 속 상침하고 뒤집어 줄 거예요. 이 끄트머리는 박음질하지 않습니다. 박음질하지 않을 거예요. 소매랑 연결해서 한꺼번에 할 거고요. 이 끝선만, 소매단 끝선만 박음질 하시고 시접은 안쪽으로 몸쪽으로 보내서, 시접은 몸쪽으로 보내서 속상침 해줍니다. 소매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이 밑단, 블라우스 밑단도 두 개씩, 지금 두 개씩 합쳐가지고 끝부분, 끝선 부분만 박음질 하시고 속상침 하는데 헷갈리지 않아야 돼요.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뒤에요, 앞이에요. 뒤쪽, 앞쪽. 지금 보면 끝, 끝선이에요, 끝선이에요. 박음질 하시겠습니다. 속에 들어가는, 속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상, 속상침 할 건데요. 속상침 한 다음에 시접은 짧게 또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부분, 소매단 안쪽으로 속상침 해주는 겁니다. 겉쪽이 아니고 안쪽으로요. 한 다음에 시접, 이 시접 바짝 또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몸쪽으로 속상침 다 해줬습니다. 다림질 하기 전에 미리 받기 한번 할 건데요. 이쪽이 몸판에 가서 붙을 거고요. 바깥쪽에서 몸판에 붙을 건데 접을 거예요. 이 시접 부분을, 시접 부분을 잘 접기 위해서 미리 받기 한번 하는데요. 정확히 이 선에 들어가지도 말고 나가지도 말고 정확히 이 선에 박음질 할 거고요. 박음질 한 다음에 다림질 한번 할 때 같이 다림질해서 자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소매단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겉에 올라올 건 미리 접어놨어요. 대림질 해놨고요. 시접 일 센티미터 부분 박으신 다음에 시접은 안쪽으로 놓고 겨드랑이 선 박음질 한 다음에 맨 마지막에 눌러박기 해서 마무리 할 거거든요. 시접 일 센티미터로 모두 박으신 다음에 뒤로 넘어가는 거예요. 얘는 한 장짜리라 박으신 다음에 겨드랑이 선, 겨드랑이 선까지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세 군데 팔 하나 밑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선 박음질해서 오버록까지 해줬고요. 소매하고 밑단, 밑단 마지막으로 박음질 눌러박기 한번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만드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호걸 민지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